공삼육일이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싸이평가정보입니다. 싸이평가정보, 은, 는 천구백구십이 년 설립된 동사는 신용조사업으로 출발해 민간업계 최초로 채권 추심업을 허가받았으며 이후 신용평가업, 신용조회업 등으로 사업을 넓힘. 동사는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을 분할기일로 해 신용평가 부문을 단순 물적 분할했으며 분할된 종속회사인 서울신용평가는 신용평가업을 영위함. 주요 서비스로는 개인 및 가족기업 신용정보, 기업정보, 실명확인, 개인정보보호 서비스, 상거래채권, 신용조사, 민원용역대행, 아이핀 서비스 등이 있음. 기업 개요 대시 천구백구십이 년 채권 추심업, 신용조사업, 신용평가업 및 민원용역업 등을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기 위하여 설립되어 서울의 본사 및 두 개의 지점을 운영 대시 동사는 신용평가 사업이 요구하는 전문성 및 독립성, 공정성 확보를 위하여 이천십육 년 일월 평가사업을 분할하여 신설, 종속기업 서울신용평가, 주를 보유하고 있음. 대시 온 슬래시 오프라인에서 주민등록번호 대신 본인 확인을 받을 수 있는 아이핀, 아이핀 및 마이핀, 마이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음. 재무 대시 지점 축소 여파 등으로 채권 추심 부문이 역성장한 가운데 신용조회 수수료 수익 감소, 종속기업 서울신용평가의 역성장으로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축소 대시 매출 감소에 따른 영업비용 부담 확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하락, 영업수지 저하로 종속기업 투자주식보증 손실 제거 등에도 순이익률 역시 하락 대시 고금리 여파에 따른 연체 대출 증가로 채권 추심 수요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중소기업 대상의 안전보건평가 서비스 출시 등 사업 영역 확대로 매출 회복 가능할 전망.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이일 기준 장마감 싸이평가정보의 시가총액은 천삼백팔십삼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싸이평가정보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육백팔십일 위입니다.
사이평가정보의 상장 주식수는 삼천오백오십만 주입니다. 사이평가정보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사이평가정보의 퍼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퍼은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퍼은 십사 점 육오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퍼은 오십구 점 삼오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육십칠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팔백육십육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사 점 오칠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오 점 공오 배, 칠백칠십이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이팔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팔십삼 번지억 원, 백일억 원, 사십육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육십사 번지억 원, 오십구억 원, 이십삼억 원입니다. 사이평가정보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이십칠 번지 칠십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육십팔 점 육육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육백이십구 점 삼오이며 전일 대비해서 십일 점 팔일 마이너스 영 점 사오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팔백팔십오 점 칠육이며 전일